역할이 아니잖아요, 일단. 그래서 되게 고민을 하다가 처음에는 아, 이거 좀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나중에 스토브를 한번 보러 오라고 하시길래 어, 상영관에 가서 봤어요. 근데 이제 영화 찍는 스타일이 되게 재밌어 보였어요. 그러니까 주변에 분들도 되게 많이 나오시고 어, 좀 즉흥적으로 촬영을 하시는 것 같았고 그때 지브이도 같이 있었는데 영화에 대한 생각이라던가 음, 앞으로 어떤 식으로 영화를 만들어갈지 그리고 어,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어떤 고민을 하시는지를 듣고 나서 아, 이거는 뭐 영화의 질이나 뭐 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냐 그거의 문제보다는 난 하면 재미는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아직 저는 독립영화 쪽에서 이런 원신 <laughs> 영화를 찍은 걸 아직 본 적이 없고요. 여기에 여배우가 출연을 했다는 것도 아직 못 본 것 같아요. 한국 내에서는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보면 어떨까 해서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감독님께 원신에 대한 영감을 주셨던 페르소나 손희용 배우님께서는 어떻게 이 영화에 캐스팅이 또 되셨고 뭐 이제 결정을 하셨는지.
캐스팅은 그냥 순전히 학연지연이고요. 제가 원래 감독님 고등학교 후배기도 하고, 감독님 고등학교 후배고, 그리고 또 원래 계속 알고 지냈던 사이기도 해요. 그래서 스토브 작업했던 것도 있고, 그래서 이미 스토브 작업할 때, 스토브 작업할 때 이미 말씀하셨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영화를 꼭 찍어보고 싶고, 원래는 나는 스토브보다는 이 영화를 가장 먼저 찍고 싶었던 영화다. 그래서 꼭 찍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스토브가 이제 개봉이 되면서 이 영화를 무조건 촬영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었는데, 그때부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냥 너다, 원신. 너야. 그냥 너 그냥 안 해도 되잖아. 그냥 너 가발 쓰고 나오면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셔서 그래서 촬영을 하게 됐죠.
내정이 되어 있었던 거예요. 처음부터.
네, 뭐 너무 확실하게 내정이 되어 있었죠.
아마 두 분 다 감독님이 C급 무비를 제작하는 방식은 내가 가지고 있는 주변의 것, 또 내가 할 수 있는 가능한 최선의 것들을 선택하는 거라고 하셨는데 아마 두 분 다 감독님이 보시기에 이 역할에, 이 영화의 이 역할에 딱 맞는 최선의 배우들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최고의 배우들이었기 때문에 같이 했던 것 같아요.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진지하게 열연을 펼치고 계시거든요. 막 똥을 먹고 그런 것까지도 되게 열심히 하고 계세요. 그 아까 또 다른 질문이 있으셨던 또, 네.
영화 잘, 영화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제가 사실 C급 무비라는 걸 처음 접해봤는데요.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게 하나의 C급 무비 자체가 장르, 왜냐면 제가 이걸 코믹 영화인가? 장르가 뭐지? 무슨 메시지가 있나? 뭐가 궁금했는데 메시지가 있나? <laughs>
어, 아직까지 장르로 인지되기는 좀 어, 뭐 어려운 상황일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이제 C급 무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도 사실 뭐 저희밖에 없고 또 이제 두 작품 나온 거기 때문에. 근데 좀 꾸준히 해서 장르가 됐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어, C급 무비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형식적 장르인데 음, 제가 십 년 전에 딱 대학생 때 어, 영화를 너무 만들어 보고 싶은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영화가 꿈이었고. 근데 이제 다른 전공을 해서 대학생에 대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군대 갔다 오고 나니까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후회, 너무 안 하면 후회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아, 어떻게든지 한번 일단 시도를 해봐야겠다. 그래서 영화 감독이 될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을 모색해봤어요. 그랬더니 몇 가지 추려지더라고요. 어, 전과를 해서 학교를 옮기, 옮긴다거나 아니면 다시 입시를 해서 연극영화과를 간다거나 아니면 영화 현장에 가가지고 뭐 이런저런 경험을 계속 하면서 이렇게 올라간다거나. 어, 근데 너무 다들 극단적인 방법들이었었어요. 그리고 과감한 선택을 해야 됐고 또 집에 뒷받침도 필요했고 어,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가지고 뭐라도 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처음에는 다시 학교를 들어간다는 건 너무 어려웠었어요. 왜냐면 뭐 저 혼자 결정할 수 있는 일도 아니었고 부모님과의 협의도 필요했었고 그래서 일단은 막무가내로 상업 영화에 좀 냄새라도 좀 맡아봐야겠다 싶어가지고 호랑이를 잡으러 호랑이 굴로 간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호랑이 있는데 그래가지고 그
식품요.
<laughs> 어, 그 당시에 갔던 게 역, 설경구 씨가 주연으로 나오는 역도산이라는 영화 있어요. 일본 가갖고 막 레슬링하는 영화 있는데 그 영화에 이제 엑스트라로 지원을 해서 갔었어요. 가면서 들, 들었던 생각이 가서 열심히 영화 현장 분위기도 익히고 사람들도 사귀고 어, 연기도 좀 재밌게 해보고 너무 즐거운 상상을 하면서 그, 그쪽에서 원하는 의상을 입고 갔어요. 정장을 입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좋은 역할을 주려고 정장을 입고 오라 그러지? 그리고 이제 딱 갔는데 저, 저랑 똑같이 정장을 입고 있는 사람이 한 삼백 명 정도 있는 거예요. 그 봤더니 관중 역할이었어요. 프로레슬링을 하는데 관중이었어요. 관중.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해야지 하고서는 되게 열심히 연기를 막 했어요. 근데 이제 감독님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어디 뭐 심해 영역이더라고요. 좀 어디서 마이크로, 마이크 소리만, 그 무전기 소리만 들리고 되게 현장도 살벌하고 생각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연기하고 나중에 영화, 영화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이제 극장에서 저의 모습을 찾으려고 갔죠. 스크린에 비춘 내 모습을 찾아보자 하고 딱 갔는데 그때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진짜 열심히 찾아보려고 했는데 제가 화소예요, 화소. 일 화소. 그래서 제가 야, 저 일 화소가 되기 위해서 그때 이제 에이치디 투케이 규격이었어요. 야, 저 점 하나가 되기 위해서 내가 저기 가서 그렇게 열심히 했구나. 한편으로는 뭐 보람 있는 일이고 의미 있는 일이긴 하지만 제가 생각한 거랑 너무 달랐기 때문에 너무 힘이 들었었어요. 왜냐면 영화라는 건 아무나 할 수 없는 꿈이구나. 되게 어려운 거구나. 그 어떤 되게 이제 어려워하다가 갑자기 이제 들었던 생각이, 아, 그러면 그냥 차라리 내가 하-, 내가 직접 찍고 내가 하고 싶은 연기 맘대로 하자 해가지고 캠코더 딱 조그만 거 육 밀리미터 캠코더 한 대랑 컴퓨터 한 대 딱 두 개 놓고 친구들 세 명이서 영화사를 차렸어요. 마치 애플처럼. <laughs> 그래서 이제 월 십오만 원짜리 되게 조그만 그 가게를 얻어가지고 나름대로 영화사 간판도 걸고, 그게 이제 꾸러기 스튜디오였어요. 전문 C급 무비 전문 영화사. 어, 그 당시에는 이제 필름에서 디지털로 넘어가는 시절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이제 디지털 영화들이 나오던 시기랑 맞물리기도 해요. 그리고 또 그걸 온라인에 올려서 상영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유튜브도 등장했었고, 유씨씨라는 게 막 이제 모든 시절이 맞물리던 딱 그 타이밍이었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저희끼리 일부러 막 거대한 영화들을 패러디하면서 나름의 정의를 내린 게 C급 무비였는데, 잘 생각해보면 C가 되게 많은 거예요. 캠코더로 찍어서 컴퓨터로 편집을 하고 사이버상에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크리에이티브하고 코믹한 시네마. <laughs> 그래서 이제 와우, 오, 다 C가 들어간다. 어, C movie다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또 이 모든 게 하루 만에 다 진행이 되거든요. 그렇게 영화 한 편 만드는 게 어렵다고 알고 있었는데 영화가 너무 쉬운 거예요. 마치 미대를 가고 싶어 했던 한 청년이 그냥 볼펜으로 끄적거리는 그 드로잉의 어떤 새 발견을 한 것처럼 어, 하루 만에 내가 오늘 이걸 찍어볼까 하면 촬영, 편집해서 올리고 관객들의 피드백까지 받아내는데 모든 게 다 하루 만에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영화만큼 쉬운 게 없다. 완전 급 무비다. 되게 빨리 진행된다. 그래가지고 C급 무비라고 해서 <laughs> 저희가 십 년 전에 동국대학교 신문사에서 인터뷰를 한 기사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저희가 지금 코팅도 해놨는데 어, 우리가 얘기해놓고 너무 잘 지어놨다. C급 무비. 그래서 C급 무비를 되게 지금까지도 이제 포기하지 말고 계속 사람들이 너도 나도 C급 무비로 남아 영화를 어, 영화는 너무 당연하게 누군가 만들어주면 우리 극장 가서 돈 내고 보는 건데, 그게 아니라 나도 그냥 내 친구들하고 아니면 우리 식구들끼리, 우리 아버지가 환갑잔치를 하는데 우리 아버지 일생을 뭐 식구들끼리 한번 영화로 만들어서 상영할 수도 있고, 이렇게 그냥 쉽게 쉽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계속 지금까지 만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그런 영화 중에 처음으로 극장 개봉까지 한 어떤 그런 이제 그런 영화들이 대부분 없었는데, 나름의 극장 개봉까지 함으로써 이게 하나의 장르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지평을 <laughs> 열어준 게 스토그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한 편으로 끝나서 그대로 사장될 수도 있었는데 또 두 편째 나와서 지금 여러분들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저희들만의 영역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이 영화를 보시고 나도 영화를 만들어 볼 수 있겠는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많이, 가장 많이 받는 댓글이에요. 나, 영화 나도 만들겠다 뭐 이런 <laughs> 댓글을 진짜 많이 받는데 저희 그런 댓글 굉장히 환영합니다.
대부분 그런 댓글을 써주시는 분들이 또 평점도 십 점을 주시더라고요. 상당히 혜자롭게. <laughs>
일 점 아니면 십 점이에요. 저희 영화는 <laughs> 중간이 없고 다 일 점 아니면 십 점인데 다 사랑으로 받아요.
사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좀 놀라운 게 그 감독님 별명 아세요? 부천의 총아, 자비의 논란이라고 부르는. 네, 저희가 되게 그때는 그냥 조금 터무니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방금 듣고 보니까 칸의 총아라고 부르는 올해에는 이제 칸 영화제에서 심사위원 대상을 수상했던 상당히 어린 천재 감독이라고 부르는 자비의 논란, 자비의 논란이라는 <laughs> 감독이 있는데 그 감독도 원래는 배우로 연기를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제 자기가 되게 잘생겼어요. 되게 잘생겼는데 이제 키가 조금 작아요. 그래서 자기는 연기도 너무 잘하고 나도 이제 주인공으로 다 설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디션마다 자꾸 떨어지는 거죠. 자기가 생각하기에 내가 키가 작아서 나를 안 쓰는 건가 보다. 그래? 그러면 내가 영화 만들지 뭐 내가 주인공 하자. 내가 만들어서 주인공 하자 하고 영화를 찍었는데 이제 칸 영화제 가고 그 뒤로도 계속 꾸준히 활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감독님도 이제 나도 영화를 하고 싶은데 막상 갔더니 너무 나를 밀어내는 것 같아서 그래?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방식대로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C급 무비라는 새로운 장르가 되어가고 있는 것을 개척하신 거잖아요. 아, 이런 부분에서 보면 자비의 논, 논란답다 이런 <laughs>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키가 다, 키가 닮았어요. 저는 그 친구가.
예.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있으셨어요. 이 영화를 통해서 좀 보여주고자 아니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어, 영화 내적으로는, 영화 외적으로는 이제 그런 측면이 있고요. 형식적인 측면에서는 그런 부분이 있고, 영화 내적으로는 저희 그런 마음이에요. 예전에도 단, 그 꾸러기 스튜디오로 단편을 만들 때도 일부러 큰 영화들만 패러디를 했었어요. 어, 소위 말하는 저예산 영화들은 주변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들이나 아니면 그냥 어떤 좀 작은 이야기들을 표현할 거다라는 인식이 있는 것 같아서 오히려 그런 영화들이야말로 자본으로부터 자유롭기 때문에 훨씬 더 자유롭게 상상하고 무엇인지 무모하게 도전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일부러 저희는 더 큰 얘기들만 했어요. 예를 들면 어, 영화 가이손, 제가 정말 좋아하는 팀버튼 감독의 가이손을 우리도 만들어 보고 싶어서 망치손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다빈치 코드라는 영화가 나왔을 때는 우리도 뭔가 이런 거대한 이야기를 해야 된다 해서 달마도 코드를 만들었어요. 저희 인근에 절이 있어가지고 만들었고. 그리고 은하철도 구구구라는 애니메이션을 너무 다들 좋아해서 그걸 한번 실사판으로 우리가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은하전철 구구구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영화 삼백이 나왔을 때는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삼백 명이 있어야 되는데 삼백 명이 없어서 그냥 삼! 삼 찍었는데 그런 식으로 일부러 우리도 저런 거 찍을 수 있다를 많이 했었어요. 가장 힘들었을 때가 아바타 나왔을 때였어요. 제임스 카메론 아바타 나왔을 때 이건 뭐 내용을 따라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쓰리디를 구현해야 되니까. 왜냐면 너희들이 쓰리디는 못할 걸 약간 이런 패배의식이 저희가 이제 막 그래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공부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내수공업으로 할 수 있는 쓰리디가 뭐가 있을까 해서 그 당시 핸드폰을 두 개를 이어붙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원리가 눈 두 개를 찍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촬영을 하고, 그래서 그 적청 안경이라고 하죠. 어렸을 때 빨간색, 파란색 비닐로 써서 그 안경을 쓰면 보이는 쓰리디 아바타를 저희 나름대로 만들었습니다. 일 분 이상 쓰면 눈이 아파가지고 <laughs> 어지러워서 일 분 이상 보지 못하는데, 그렇게 이제 계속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스토브를 찍을 때도 주변에 있는 것들을 최대한 활용해야 되다 보니까 주변에서 일어나는 현재 시점의 이야기를 만들었어야 되긴 했는데, 아, 뭔가 조금 너무 현실, 리얼리즘 영화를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 아바타에 되게 자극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아바타의 영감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아바타를 우리식으로 좀 재해석을 해보자. 그래서 만든 게 이제 스토브였어요. 시발놈 인류의 시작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영화는 좀 정말 후회 없이, 왜냐면 두 번째 영화가 또 유작이 될 수도 있으니까 저희는 매해 유작이 된다는 마음으로 만들기 때문에 후회 없이 가장 큰 이야기를 해보자라고 생각했어요. 이번에 서울역이 부산행의 프리퀄이라고 소개를 하잖아요. 저희는 모든 영화의 프리퀄이에요. 인류가 등장하는, 인간이 등장하는 모든 영화의 프리퀄이기 때문에 보통 감독들이 자기의 이야기를 영화로 많이 만들어요. 근데 이제 저희, 저도 그래서 제 이야기를 스토브로 만들어봤기 때문에 한번 인간의 이야기를, 인간의 원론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보자. 그래서 이 영화를 만들게 됐습니다.
시놉시스나 콘티가 따로 없는 현장이었다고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혹시 배우분들은 이 감독님 찍는 동안 감독님께서 이 영화를 만들면 대충 어떤 그림의 영화가 나오겠다라는 이미지가 머릿속에 좀 있으셨어요?
네.
이게 대충 어떤 내용의 영화겠구나라는 걸 좀 예감을 하셨어요? 그려지는 게 있었나요?
없었죠. <laughs> 그, 그런 거는 없었던 것 같고, 그냥 저도 이 시발놈 인류의 시작을 촬영할 때 이런 영화를 찍을 거야, 인류 최초의 인간의 이야기를 찍을 거야 라는 그 한마디만으로도 충분히 영화를 찍는데 원동력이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충분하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아마 그 모리 배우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당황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저번에 그 전작 스토브를 함께 촬영을 해봤었기 때문에 그때도 스토브 같은 경우도 대본이 없어요, 영화에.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대본이 없어요. 그래서 대본이 없어서 그냥 감독님 촬영하신 스타일은 시나리오를 공유하고 상황을 이해시키고 이런 이런 감정이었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같이 공유한 후에 액션! 바로 알아서 살아남아야 돼요. 카메라 안에서. 살아남는 건 온전히 배우의 몫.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런 부분이 훨씬 더 저한테 매력적으로 다가왔었던 것 같아요. 다행히도 이번 영화는 대사가 없었기 때문에.
뭐 대본이 <laughs> 필요 없었고 그리고 뭐 외우거나 그럴 필요는 없었잖아요. 근데 없다 보니까 없는 대로 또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감정 표현하는 거나 그런 부분이 쉽진 않았던 것 같아요. 또 여기 나오는 시발놈이라는 캐릭터가 애매하잖아요. 인간도 아니고 원시인도 아니에요. 차라리 원시인이면 원시인 연기를 하면 되고 좀 인간이면 인간의 형태의 연기를 하면 될 텐데, 감독님이 애초에 저하고 김보리 배우님한테 direction을 주실 때도 그렇게 주셨어요. 인간이지만 인간이 아니고 <laughs> 원시인이지만 원시인이 아닌 연기를 해주면 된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모르겠는 상태로 연기했어요. 아, 저 존- 지금 저 존재 상태라면 그냥 자기도 모르겠구나 뭔지. 그래서 그냥 모르겠는 상태로 연기를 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저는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감독님이 말씀 하시지만 상당히 철두철미하게 모든 걸 다 계산하고 있다는 걸 그래도 옆에서 지켜보면서 알고 있기 때문에 다 뭐 시나리오 없다 뭐 했다 그래서 즉흥적인 상상력만으로 너가 얼마나 갈 수 있겠냐 주변에서 그런 말씀 하시는데 그거는 백승기 감독님과 이제 가까이 지내지 못해서 이제 하시는 말씀인 거고 상당히 치밀한 사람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다 계산하고 있고 가끔은 같이 얘기하다 보면 어떻게 저런 지점까지 캐치를 하고 있지라고 생각하고 있을 정도로. 그래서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때 처음 느꼈던 것 같아요. 모든 일은 다 마음먹으면 할 수 있다고 했지만 아, 감독이라는 건 감독 약간 어떤 영역이 있어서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보다, 깜냥이 있는가 보다 라는 생각을 들게 해줬던 첫 번째 사람이에요.
어제 입장을 하고 끝낸 아마 다음 작품의 주연 자리를 또 노리고 계신 게 아닌가 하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김보리 배우님 같은 경우도 이게 대사도 없고 대본도 없어서 아마 다른 현장이랑 좀 달랐을 거예요.
저기 죄송한데 저 화장실 좀 갔다 <laughs> 저, 저 죄송합니다.
저, 네, 보내, 잠깐 보내드려도 괜찮으시겠죠?
네.
네.
지금 안 가면 여기 포디
지금 포디 영화관.
포디 영화가 될 수
네.
영화관이 연세까지
있습니다.
네, 빨리 다녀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드실 수 있을 때문에 죄송합니다. 제가.
순산을 기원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김보리 배우님은 어떠셨어요? 현장이?
저도 사실은 뭐 대본이 정확히 나와 있는 그런 영화를 많이 찍은 건 아니었거든요. 뭐 실험 영화나 어, 혹은 뭐 작가분들 작업 영상이라든가 퍼포먼스 같은 걸 좀 많이 했어서 즉흥 연기를 조금 더 많이 한 편이거든요. 일반 극영화보다는. 그래서 같이 하면 어, 나름의 순발력으로 잘 따라갈 수 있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갔지만 <laughs> 일단 시나리오가 대략적으로 먼저 오는 거예요. 아, 이제 시발놈이 나와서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인류를 대사를 따. 약간 이런 식이라서 정확한 상황이 없는 거죠. 그래서 어, 다음 씬은 어떤 건가요? 여쭤봐도 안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액션 하기 전에 이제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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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요. 그리고 바로 액션 하면 그때부터 연기를 시작해야 돼서 어, 그런 약간 재미는 있었는데 좀 당황스러웠죠. 아, 이걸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지? 손희영 배우님처럼 과하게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뭐 그냥 사람처럼 있으면 되나? 조금 더 소리를 내야 되나? 아니면 입을 좀 열고 있을까? 닫고 있을까? 그런 지점에서는 좀 힘든 부분도 있었어요.
왜 그렇게 디렉팅을 하신 거예요?
음, 계산된 거죠.
다
<laughs> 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배우들의 평상시 모습을 좀 되게 많이 보고 그리고 그들의 장점을 좀 영화에 살리고 싶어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손희용이 어떤 표현력이 있는지를 평상시, 저건 사실 영화에서만 나오는 표현력들이 아니거든요. 평상시에도 자주 하는 표, 표정들, 네, 자주 하는 액션들인데 저런 것들을 보면 어, 이런, 이런 모습을 가지고 원신 영화를 찍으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런 걸 또 억지로 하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멍석 깔아주면 사람이 좀 어색해진다고. 최, 최대한 그 이런 상황에서 네가 어떻게 할지 한번 해보자 하면 이제 배우들이 알아서 이제 그런 상황에 놓이면 행동을 하죠. 그래서 어, 그런 평상시의 모습을 가급적이면, 그래서 저희 영화는 어, 배우, 이 배우가 평상시 이런 배우인데 이 영화에서는 이렇게 많이 연기 변신했어, 뭐 이런 연기보다는 그 사람의 원래 평상시의 모습을 좀 최대한 많이 살리려고 하는 그런 편입니다. 근데 그걸 일부러 너무 자세하게 디렉팅을 하면 조금 어색해지는 부분도
혹시 또 질문이 있으신가요?
그 편집된 장면들은 사실 원숭이들에 대한 이야기가 훨씬 많았어요. 극중에는 지금 원숭이들이 거의 비중이 없고 이제 인간들, 인간의 이야기만 좀 중점으로 나오는데 사실은 원숭이들끼리도 권력 다툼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편집된 장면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제가 두목 원숭이로 알고 계신데 저는 사실 서열 이 위였습니다. 서열 이 위였다가 그 중간에 왜 그 원숭이들을 구해주러 오는 다른 원숭이 있잖아요.
긴 머리 긴
예, 그 친구가 스토브에서도 출연을 했던 배우인데 스토브에서는 되게 악역으로 나왔던 배우인데 여기서는 되게 좋은 역할을 나오죠. 그 친구가 원래는 실제 대장 원숭이에요. 그 친구가 대장 원숭이였는데 제가 이인자 원숭이고, 근데 이제 서열이 있으니까 원숭이 실제 동물들은 동족 상잔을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인간이 개입을 합니다. 인간이 이제 저 원숭이 때문에 자기가 뜻대로 안 되니까 개입을 해서 저랑 짜고 저를 이용해서 실제 그 리더 원숭이를 죽이는 장면도 나와요. 네. 그 라이온킹처럼, 네. 이제 그 리더를 죽이는 장면도 나오고 그런 이야기도 원래 다 들어가 있었고, 그리고 좀 더 원초적인 장면들이 많이 있었어요. 원숭이들끼리 어떤 뭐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성관계라기보다는 뭐 어떤 좀 권력에 의해서 막 그런 장면들도 좀 많이 있고, 근데 이제 약간 대사가 없으니까 많이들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런 의도로 넣은 건 아니고, 사실 이제 어떤 그런 좀 인간들과의 어떤 좀 차별화된 모습, 거기에 인간이 일어, 개입하면서 일어나는 모습, 그런 것들 좀 설명하고 싶었는데 초반에 나레이션이 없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걸 보면서 어, 어떤 분이 이제 부천에서 오셔가지고 뭐 김기덕 감독님 얘기까지 하면서 저한테 막 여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하고, 그때 이제 어 이게 좀 약간 좀 뉘앙스가 잘못 전달되고 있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대대적인 편집을 했고요. 그래서 어, 전 절대 그런 의도가 아닙니다를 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laughs>
<laughs> 손희영 배우가 가고 시발놈이 왔습니다. 그 작은 호랑이, 호랑이를 들고.
네, 저희 포디영화 시발놈 시작 계속해서 <laughs> 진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장면들이 좀 많이 편집이 됐고요. 어,
저도 충격으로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아, 차기작, 차기작.
아, 다음 영화, 아, 차기작, 예, 차기작에 대한 부분은 그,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이제 스케일을 자꾸 큰 영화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뭐 C급 영화지만. 그래서 어, 그 우리 몸 삼 부작이라고 해서요. 사실 이 우리 존재 삼 부작, 스토그가 현실을 배경으로 하는 우리 몸에 대한 고찰이에요. 나름대로 우리 몸은 육신이냐 정신이 우선이냐 뭐 그런 이야기를 했고, 차기작에서 과거 이야기 해가지고 우리의 근원을 이야기했기 때문에 세 번째 영화에서는 <laughs> 세 번째 영화에서는 어, 미래 이야기에서 그 우주 영화를 찍을 계획이에요. 그래서 인터스텔라나 그래비티 같은 어, 범우주적 이야기를 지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원래 그 초기 시놉시스가 다 나왔었어요. 시발놈 촬영 갔던 태국에서. 태국에서 어떤 그 티셔츠, 우주 티셔츠를 너무 이뻐서 샀는데 그걸 사서 입고 그날 너무 영감을 얻어가지고 같이 손배우랑 신나게 맥주 먹으면서 이런 이런 영화 찍자 해가지고 큰 뼈대를 다 만들어놨는데 그 겨울에 제가 되게 정신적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면 그 인터스텔라가 개봉을 하고 나서 그 영화를 극장에 보러 갔는데 저희가 기획한 내용의 팔십 퍼센트 정도 똑같았어요. 네, 인터스텔라. 큰 이야기.
근데 그때 저도 상당히 놀랐어요. 왜냐면 그때 저희가 여행 가서 태국에서 감독님이 되게 신나게 시나리오를 막 디테일하게 말씀하셨는데 얘기 들으면서 영화